아이거 너무 무섭더라. 자. 잠깐만. 잠깐만. 괜찮아. 안 죽어. 안 죽어. 안 죽어. 아니야. 천천히. 천천히. 나. 나. 나, 아니야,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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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천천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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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천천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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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가! 는나 I g u e 천 s I guess, I g u e 알겠어 g u e s 나나 guess, 이 guess, I guess, I guess, I g u e 아